다 자기 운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방풀 좆대네 씨발. 와, 이거 필살기인데.
카드 한 장 골라봐.
블리츠 안 오냐 블리츠? 씨발놈들 이거 호응 늦어. 이거 나름대로 필살기예요 이거. 아, 이거 나름대로 필살기예요 이거. 아, 이거 나름대로 필살기 맞다니까. 아, 이거 필살기 맞아요 이거. 빨리 왔으면 잡았어요 하나 진짜로 이거. 아 진짜. 아 진짜 맞아 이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좋은데.
는 방풀 지리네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바쁘다, 바빠. <laughs> 난 독보적이라고. 그럼 카드야.
어, 씨에스.
카드에 다 쓰여 있지.
이랩갱은 아닌 것 같네요. 이랩갱은.
되돌려. 하고 있다고.
좋아요.
어때? 멋지지?
아, 이거 오늘따라 골카가 잘 나와. 어? 오늘 이길 것 같은데 느낌이? 뽑으면 씨발 골카인데?
눈을 떴다. 오늘은 운이 좋군.
그럴 것 같군.
아! 이거 스노우볼 그런다. 진심이다. 예, 진심으로 하는 말이다 이거.
한손 올려볼까?
어우, 그렇게 너무 많이 나오는데? 어, 씨, 뭐지 이거?
모자 건드리지 말라고. 카드에 다 쓰여있.
깔끔이야. 깔끔 뒤지나.
처지는 안 부려.
빅토리 피가 왜 이렇게 없냐? 야, 미쳤냐 너? 야, 너 미쳤냐? 한번 죽어볼래? 씨에스 먹다가 한번? 어? 미쳤네 이 새끼 이거.
다 자기 운이야.
오, 방어. 어, 리시 백업.
어때? 어렵나?
어, 씨발 죽을 뻔했네. 왜 이렇게 달콤하네 이거.
난 독보적이라고. 좋은데.
너 죽는다, 너 죽는다. 제발 씨발라마.
퍼스트
와, 미친 새끼네 이거. 아, 철박이 씨발. 아, 미친 철박이 씨발 기무띠래.
그럼 가지.
샤필빼 미쳤고 지금. 아, 미친 샤필빼 지금 미쳤고 정신줄 놨고 지금. 하, 미친 철박이 진짜. 아, 어딜 가든 철박이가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발. 아, 존나 똥싸. 근데 롤 존나 못해 씨.
죽음이 하고 있다.
자, 그럼 욕 안 먹어야 되니 저거 미친놈이 저거? 어? 저 욕 먹어야 되는지 아니야 저거? 뒤져놓고 기무띠? 나 좆대라고?
되돌려. 어때? 멋지지?
기무띠 같은 소리 하네 씨.
바쁘다, 바빠. 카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샤코 미쳤죠?
더블 킬.
샤코 미쳤죠? 갱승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늘은 그냥 안 될라납다.
어때?
다 터졌다 이거.
멋지지?
샤코 그냥 샤코 갱승 다 터지네. 그냥 다 터지네. 다 터트리네. 가는 곳마다 터트리네 그냥. 어.
난 자기운이야.
이거는 여러분들 안 되겠는데요. 제대로 제대로 픽 안 한 척 지리고, 어? 집 못 쓰면서 집 못 쓰면서 제대로 픽 안 한 척 지린다. 어? 이건 아니야.
하고 있다고.
어. 아직 포기가 좀 이르지. 어. 여기 새끼들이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기 티어는 여러분들 던지는 속도가 거의 엘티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 있죠.
어린
던지는 속도가 거의 엘티이기 때문에.
허세는 안 부리.
쟨 탈출했냐? 탑이 존나 흥했네 지금. 존나 흥했네.
난 독보적이라.
내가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서 지금 씨발 민병대를 들었다. 자, 안정적인 라인전을 위해서는 진짜 리치천 광해검 뽑으면서 진짜 라인 푸시하면서 하는 게 좋은데, 이거 들었다. 민병대 필살기 신었다. 너희들 똥을 치우기 위해서.
오늘은 운이 좋고.
진심이다 이거.
바쁘다, 바빠. 그런 것 같.
아, 이것도 위험한 게 리신 음파만 하면 좆되는데.
그럼 카드야. 파란.
고마워요.
좋은데.
음...
푸른
샤코야 갱 좀 가지 마라. 너 갱, 너 갱 가다가 핑 찍으면 형 가슴이 주저앉아 지금.
해골.
아, 아.
어때? 멋지지?
벌써 민병대를 탄다고 해서 킬을 나올, <laughs> 킬이 나올 것 같진 않고. 그나마 여긴데.
바쁘다 바빠.
씨에스 깔끔하게 먹었거든요 지금. 응?
하고 있다고.
아니야, 아니야.
되돌려. 다 자기 운이.
역갱 보고 있네. 역갱 보고 있어. 안돼 안돼 안돼. 제발 방어 씨발만 저거 방어 족같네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방어 족같네.
해돌.
씨발.
반짝이는 황금. 좋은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난리 났다 이거. 리신 잘한다. 인정하자 이거. 리신은 리신은 잘하는 것 같아. 되게 잘하는 것 같아. 여기 새끼 아닌 것 같아. 되게 되게 잘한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터졌고 다 터졌고. 아 좆됐네 진짜 이거. 못 잡는데 이거. 잡나? 잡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카드야.
깔끔하다. 씨발 어떻게 달려보자 게임. 와, 그 쉰 개 대박이었네. 자코야 이렇게 된 김에 내가 먼저 샤워, 샤워 사라 이거.
오늘은 네
진지하게 하는 말이야. 널 무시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어.
난 독보적이라고. 카드 다스려 있지.
아, 가. 근데 지금 네가 뭐 물새끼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아, 씨발 새끼들 진짜 나 저가지고.
그러게.
잡지 마! 아, 좋아, 좋아, 좋아.
제압.
오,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밀어라, 밀어. 그거 밀어라. 안 될 줄 알았어. 이 시야석 스택이 없었나? 음.
깔끔하게 한번 가자, 보겸아. 아, 와드 왔다 또 지워졌네, top에.
바쁘다, 바빠. 해 돌려.
이 새끼들은 간다고 핑을 씨발 찍어도 호응도 안 하고 있고. 아이고, 방금 골카로 씨발 빅토르 잡은 게 신의 한 수였다, 씨.
그럴 것 같군.
비에프 나왔냐? 비에프 없어?
오늘은 운이 좋군.
안 가. 이걸? 오케이, 궁 뺐어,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리신 동선 낭비 시켰고, 리신 동선 낭비 시켰고, 쉔 궁 빠졌어, 게이드. 한 줄만 미드. 텔레포트 나가면 되지, 씨발, 뭐. 앙, 기무띠.
자,
오오오, 야, 씨발, 어, 야, 야, 야. 진짜 기무띠 할 뻔했네. 어, 씨발. 진짜, 진짜 기무띠 할 뻔했죠? 어. 어, 궁 없다. 빅토르. 어. 일사공공.
좋은데.
진짜 빅토르 미드에서 파밍만 하게 해주는 것도 진짜 존나 감사해야 돼, 진짜로.
하고 있다고.
쟤네 편 애들한테 빅토르는. 난 지금 내가 미드에만 있으면 게임이 터져, 이게. 뭐라도 해야 돼, 지금.
난 독보적이라.
내가 이 집은 무슨 좀 느끼자면 좀 가장 같은 느낌이라고나 할까? 난 절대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지금. 뭔가를 해야 돼, 나는. 그죠, 여러분들? mid 씨에스 차이는 엄청 또 벌어지고 있고.
이건 내 차지야.
아, 댐지 씨발 킬 너무하네. 공팔 킬이네, 진짜. 저 죽은 것 같다. 음파. 아, 잘 뺐다, 잘 뺐다.
그럼 카드해야지.
야, 이렇게 되면 미드도 나가는데.
어때? 멋지지?
욕심 내지 말자. 이거 아닌 거, 이거 너 던졌다. 이거 너 좆됐다, 너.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코야, 씨발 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독보적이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
오늘은 운이 좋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터진다 지금. 다 터진다.
해돌려.
와, 빅토르 미드에서 파밍만 존나 하고 있고 그런데도 터지면은 이게 답도 안 나오는 건데 진짜로.
하고 있다고. 그럴 것 같군. 좋은데. 카드에 다 쓰여 있지. 바쁘다, 바쁘.
이거 어거지로 잡아야 돼. 어거지로 어거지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카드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캐틀 공사공 봇, 봇 육 데스에다가
카드에 다 쓰여 있지.
집 되면 안 되겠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선업. 오늘은
이거 그냥 나도 못 버티고, 나도 이제는 못 버티고 다 터졌다 이거. 이거 안 되겠다. 아. 진짜 빅토르는 미드에서 파밍만 했어. 진짜 파밍만 하고 했는데도 이거 봇 터지고 top 터지고. 아, 나, 나도 어떻게 해보려고 했지만은, 아, 이건 와, 파밍만 했는데 빅토르 분당 씨에스 먹고 있네.
그럴 것 같군.
아, 빅토르 그냥 미드에서 파밍만 했지. 그냥 그냥 파밍만 했지 이거. 아, 씨, 아직까지 근데 포기하긴 좀 그렇고.
해돌려.
하고 있다고. 눈을 떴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슨 건드리지 말라고. 붉은 다 자기 운이야. 어때? 멋지지?
하...
좋은데.
내가 딱히 할 게 없는 것 같다 지금.
난 독보적이라.
그래서 그냥 계속 그냥 파밍 정도? 아, 삼용도 용도 나올 때 됐는데 용이 이십 분이 나 지금 나온 것 같다 지금.
그럼 카드야.
그거 드시고 미드 가서 드세요. 어. 미드 웨이브 와요.
바람이 좋겠어. 바쁘다.
아, 또 쌩까지 오네. 아, 게임 터졌네 이거. 아, 게임 터졌다. 진짜 안 되겠다. 이 게임은 하자마자 쉔 쌩까지 날라오네. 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친구들 고생했어. 이 게임은 나도 게임 잘 안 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게 가게. 어. 뭘 미안해. 괜찮아. 어. 아, 이 게임 초반에 시작했을 때 이길 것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럼 카드야.
같았는데. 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하고 있다고.
친구들 좀 놔줘. 그만해 씨발 새끼.
카드에 다 쓰여 있지.
아니 무슨 공공이 하고 있고 씨발 보슨.
어때? 멋지지? 선언. 좋은데. 오늘은 운이 좋구나.
보청대, 내가 못 풀어줘서 미안해. 어. 내가 분위기 제일 좋았는데. 어, 그러니까 다음 턴에 형 좀 놔줘. 어.
다 자기 운이야.
아, 못 가, 씨발. 못 가, 못 이겨, 씨발. 어떻게 이겨. 너 궁도 없는데. 답답하게 만들지 말고, 알았지? 말파야, 우리 기분 좋게 끝내자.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마, 좀, 씨발. 못 이겨, 그래도, 씨발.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마. 너 궁 없는데 어떻게 해. 나 콜카박아 나 뒤지라고? 어? 아, 존나 개소리만 하고 있네, 진짜. 아, 답답해.
그런 것 같아.
투표가 날아가면, 씨발, 내가 뭐 딜이 되냐? 빅토, 아, 내가 궁 타고 떨어진 순간 그 자리에 중력장 떨어져, 안 떨어져? 나 씨발 트롤 되는 거야, 그냥. 어? 아, 좀 생각 좀 해, 좀. 말파 씨발라마 스킬 좀 생각하고. 떨어지는 순간 그 자리에 중력장 떨어지면서 나 씨발 뒤지는 거야.
좋은데.
그래, 그래. 이번 판은 끝내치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도 할 만큼 했어. 우리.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카드 한 장 골라봐.
아, 케이틀린 성장 좀 해야 되는데 지금 인피 하나 들고 있고.
바쁘다, 바쁘. 붉은 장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프게 먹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얘들아, 아, 좀 한번 치자. 우리 고생했어 우리 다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하고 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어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렵나?
아, 시작 좀. 아, 아, 보도, 아, 보시, 아,
카드.
너무 터졌어 게임이. 쳐라 좀 이거. 아, 존나 고통이네.
다 자기운이야. 그럼 카드. 난 독보적이라고.
아, 친구들 고통에서 좀 날 좀 놔줘라. 어. 좀 쳐줘 좀. 아, 너무 안 치네 이거.
어때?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오늘 왜 그러지? 아, 그냥 나만 되면 그냥 던, 그냥 애들 질게 많아, 그냥, 씨발. 그냥, 그냥, 씨발, 그냥 오늘. 왜 그러지, 오늘? 음.